노아메이커스 게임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는 미션을 성공했어요. 그럼 이제 다음 두 번째 미션을 해결해봐야겠죠? 노아메이커스의 두 번째 미션은 무엇일까요? 이과 만화를 보며 함께 확인해봐요. 여러분, 이과 만화 모두 잘 봤나요? 두 번째 미션은 노아 메이커스 방주를 만들어라 해요. 노아와 함께 방주를 완성하며 4가지 퀴즈를 풀면 미션 성공이죠. 그럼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첫 번째 퀴즈를 풀어볼까요? 2-1 방주 짓기에 필요한 도구를 그려라. 하나님께서 방주의 크기, 재료, 승선 명단을 알려주셨다. 이제 도구만 있으면 방주 짓기 준비 완료! 도구 리스트를 보고 방주 짓기에 필요한 도구를 도구 보관함에 그려보자. 여러분, 드디어 방주 짓기가 시작되었어요. 방주를 짓기 위해 어떤 도구가 필요할까요? 망치와 자, 톱이 필요해요. 우리 각각 도구의 기능을 살펴볼까요? 망치, 말씀의 못을 두드리자. 자, 나의 믿음의 키를 재자. 톱, 죄의 생각을 자르자. 화살표와 숫자로 된 암호를 잘 풀면 망치, 자, 톱을 알맞게 그릴 수 있어요. 암호를 풀기 위해 활동수첩 16쪽을 펼쳐서 힌트를 볼까요? 노아 메이커스 방주 그리기 연습. 화살표가 옆으로 4칸, 아래로 2칸, 다시 옆으로 4칸, 위로 2칸. 화살표 하나당 한 칸씩 따라 그려보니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화살표와 숫자 암호를 좀 풀 수 있겠나요? 근데 아직 암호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노아 카드를 보여줄게요. 2-1번 노아 카드. 노아 카드를 통해 퀴즈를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앞에 숫자는 그려야 할 칸수, 화살표는 방향을 의미해요. 예를 들면 1, 그리고 오른쪽 화살표가 있으면 오른쪽으로 한 칸 그리라는 뜻이죠. 숫자와 화살표에 알맞게 도구를 그려보세요.
자, 선생님도 이렇게 도구를 그려봤어요. 모두 도구를 알맞게 그렸나요? 방주를 짓기 위해서는 말씀의 못을 두드리는 망치, 세상 속에서도 믿음의 키를 재는 자, 유혹 속에서도 죄의 생각을 자르는 톱이 필요해요. 그럼 이제 도구도 준비했으니 본격적으로 방주를 만들어 볼까요? 화살표를 따라 두 번째 퀴즈로 출발해봐요. 두 번째 퀴즈를 풀어볼까요? 2-2 방주 조각 맞추기. 이제 방주를 지어볼까? 나무 조각을 모아 방주를 완성하자. 방주를 완성한 후 방주에 적힌 말씀을 찾아 노아 말풍선에 들어갈 단어를 적어보자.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방주를 만들어 볼까요? 방주 나무 조각 붙임딱지가 있어요. 이 붙임딱지를 찾아 맞춰서 빈칸에 붙이면 완성이에요. 완성한 방주에는 과연 어떤 말씀이 적혀 있을까요? 그 말씀을 읽어보면 노아가 방주를 어떻게 완성했는지 알 수 있답니다. 일단 방주 안에 어떤 말씀이 적혀 있을지 활동수첩 속 힌트를 볼까요? 활동수첩 17페이지를 펼쳐주세요. 창세기 6장 22절, 창세기 6장 8절, 히브리서 11장 7절 상반절 말씀이 있네요. 과연 방주에 적힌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붙임딱지 방주 조각을 보니 짠! 창세기 6장 22절 말씀이네요. 그럼 방주를 모두 맞춘 후 말씀을 읽으며 노아 말풍선에 들어갈 단어를 적어봐요. 만약 방주 맞추기가 어렵다면 노아 카드를 보여줄게요. 짠! 짠! 자, 완성된 방주의 모습이에요. 방주를 잘 관찰해보면 말씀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도 알 수 있고 방주의 무늬와 색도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방주의 색과 모양을 잘 관찰해서 방주를 완성해보세요. 선생님도 방주를 완성해볼게요.
자, 선생님도 이렇게 방주를 완성했어요. 그럼 방주를 잘 완성했는지 확인해 볼까요? 방주에 적힌 말씀은 무슨 말씀이죠? 방주에 적힌 말씀은 창세기 6장 22절이었어요. 6장 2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 말풍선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준행이에요. 우리 말풍선에 준행을 따라 써볼까요? 방주를 지으려면 오랫동안 인내하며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준행해야 해. 준행은 명령을 그대로 따라서 행동한다는 뜻이에요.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의미죠. 여러분, 노아는 어떻게 준행할 수 있었을까요? 노아는 구원의 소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에 순종할 수 있었어요. 하늘이 화창할 때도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때도 노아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순종했어요. 순종의 결과 노아는 방주를 완성하여 많은 생명을 구원할 수 있었답니다. 자, 그럼 이제 방주가 완성되었으니 방주의 가족과 동물들을 태워볼까요? 그럼 이제 세 번째 퀴즈를 풀어봐요. 2-3 어서 타요 구원방주. 방주를 완성했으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을 태우자. 방주 방 배정표를 찾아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의 방을 배정해서 이름표에 적어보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노아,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들여 살아남도록 하라. 그럼 하나님의 명령대로 가족들과 동물들을 구원방주에 태워볼까요? 방주에 가족들과 동물들을 태우기 위해서는 방주 방 배정표를 찾아야 해요. 활동수첩 18페이지를 펼치면 방주에 방 배정표가 있어요. 규칙에 따라 방을 배정해볼까요? 보기를 보면 노아와 아내, 기린, 돼지, 오리, 노아의 아들들, 노아의 며느리들, 비둘기, 강아지, 곰, 말이 있어요. 우리 규칙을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노아의 가족들은 가장 큰 칸에 머무른다. 두 번째, 두 글자 동물들은 가장 위 칸에 머무른다. 세 번째, 날개가 있는 것들은 가장 왼쪽 칸에 머무른다. 네 번째, 강아지는 세 글자 동물 옆 칸에 머무른다. 다섯 번째, 발자국이 가장 큰 동물은 말 옆 칸에 머무른다. 자, 이제 이 규칙을 보고 방배정을 해볼까요? 만약 방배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면 노아 카드를 보여줄게요. 노아 카드를 통해 퀴즈를 푸는 방법을 알아봐요. 짠! 가장 위 칸에는 두 글자 동물 오리, 돼지, 기린이 있어야 해요. 오리는 날개가 있으니 가장 왼쪽 칸에 있어요. 두 번째, 노아의 가족들은 모두 가장 큰 칸인 중간 칸에 적어주세요. 세 번째, 날개가 있는 비둘기는 가장 아래 칸 왼쪽에, 강아지는 세 글자 동물인 비둘기 옆에, 발자국이 가장 큰 곰은 말 옆 칸에 있겠죠? 자, 그럼 방주 방배정을 확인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노아의 가족들, 동물들이 방주에 탔어요. 방주의 문이 닫힌 지 7일 후 대홍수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어요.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과 동물들은 모두 무사할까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으며 함께 알아봐요. 2-4 대홍수 시작! 노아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아라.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됐지만 노아와 생명들은 방주에서 살아남았다. 하나님은 그런 노아를 보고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암호를 풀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방주에 적고 생각해보기 질문에 답해보자.
여러분, 그림을 볼까요? 쭈니는 방주 안에서 걱정하고 있어요. 세상에 비가 많이 와요. 방주 안에서 괜찮을까요? 하지만 노아는 구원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어요. 과연 하나님은 그런 노아를 보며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암호를 풀어볼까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암호를 풀 수 있을까요? 활동 수첩 속 힌트를 볼까요? 우리 19쪽 힌트를 펴보세요. 노, 아, 5903. 하나님께 연락이 왔나? 연락은 문, 7#5, 자, 별 3로 하는 게 최고. 이런 글씨가 적혀있네요. 아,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으려면 바로 이 휴대전화 붙임딱지로 암호를 풀어야 하나 봐요. 만약 암호를 풀기 어렵다면 노아 카드를 보여줄 테니 우리 함께 풀어볼까요? 노아 카드를 보여줄게요. 짠! 1660. 이 숫자는 기역, 여, 이응, 경을 뜻하고 0, 9, 2는 이응, 5, 2, 외, 0037, 히읗, 아, 미음, 함, 022, 이응, 으, 으, 559, 리을, 5, 로. 아하! 휴대전화에 문자를 치는 방식과 똑같군요. 같은 숫자를 두 번 누르면 한글 자판의 두 번째 있는 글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나머지 암호도 풀어볼까요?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믿음으로 노아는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올 것을 믿으며 방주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노아를 믿음으로 순종하여 생명을 구한 한 사람으로 여겨주셨어요. 노아가 이처럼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생각해보기 질문을 통해 알아봐요. 노아가 보이지 않는 일에도 믿음으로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또 우리는 무엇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지 생각해보자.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노아는 무엇을 바라봤죠? 노아는 구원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으로 바라보았어요. 그렇기에 긴긴 외로움과 비난 속에서도 끝까지 순종하여 방주를 만들 수 있었고 결국 가족과 동물들을 방주에 태워 생명을 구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읽어줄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셨어요. 예수님만이 구원의 소망이에요. 노아가 구원의 소망 대신 하나님만 바라며 방주를 완성했듯 우리도 구원의 소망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봐요. 그렇게 구원의 방주를 세우고 많은 생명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노아메이커스가 되어봐요. 그럼 이렇게 노아메이커스 두 번째 미션도 성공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도 가정으로 가서 노아메이커스의 미션을 한 번 더 해결해 볼까요? 가정용 워크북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먼저 2과 성경 이야기를 보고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 다음 2과 워크북 문제를 풀어보시고 2과 활동을 진행해보세요. 2과 활동은 노아메이커스 기도 제목 적기예요. 모두 2과 가정 미션도 잘해보기로 해요. 그럼 우린 다음 마지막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또 만나요. 안녕!